골킥? 안 봐줍니다. 발은 발등이 보일 정도로 옆으로 발을 발대요.
아니, 이 감독 원래 골키퍼 없어도 되나? 아, 우리는 오, 좋아. 오, 좋아. 그렇죠.
내가 잡았을게. 나가.
때려!
오늘 진짜 오래간만에 축구를 했습니다. 우리 신태용 축구교실에서 축구를 했는데 우리 젊은 속초의 시민들과 함께하는 축구 정말 멋지고 파이팅입니다. 속초의 젊은 미래를 위하고 속초의 건전한 미래를 위한 오늘 현장에서 병팔이는 해냈습니다. 앞으로 교관 이병선 이름 석자를 걸고 열심히 속초의 미래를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아니 저렇게 하라고. 가까이 와야 돼, 가까이 와야 돼. 달려오면서 했나, 달려오면서.
하, 큐.
목이 안 된다.
아, 까뜨, 까뜨, 까뜨.
까뜨.